신약성경 140면입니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얼마 전부터 우리 사람들의 삶의 행복을 일컬어 삶의 질이라는 표현으로 그렇게 사용합니다. 당신은 행복합니까? 하는 말이 당신의 삶의 질수가 높습니까? 근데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무엇보다 현실적으로 물질이 있어야 하지요. 물질이 모자라고 궁핍하면 삶의 질이 훅 떨어진다라는 것, 우리의 현실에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요소는 건강의 문제일 겁니다. 물질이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삶의 질은 훅 떨어져서 행복하다는 느낌을 갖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삶의 질을 높이는 행복의 길을 가기 위하여서 물질을 위하여, 건강을 위하여 많은 관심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한 가지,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세계와 이웃에 대한 오해의 문제입니다. 오해의 늪에 빠지면은 헤어나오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물질은 풍부하고 건강해도 이 오해의 늪에 한번 빠지면은 세상이 어둡습니다. 세상이 귀찮습니다. 세상 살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것을 느끼면서 그는 불행하다라는 강한 그런 절망감을 갖습니다.
여러분들, 오해는 어디에서 올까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이것은 쉬운 말로 자기 확신에서 나옵니다. 내가 알고 있는 바가 맞다라는 확신 속에서 그렇지 않은 것에 대하여서 정죄하고 평가하고 판단하는 그로 인한 양자 간의 갈등이 오늘 우리의 삶의 질을 매우 떨어뜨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해는 오판을 낳게 되고 오판의 결과는 매우 고통스러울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이 문제입니다. 어느 산을 좋아하시는 분이 모처럼 등산을 갔답니다. 산을 한참 타고 올라가다가 보니까 이제 저녁이 됐어요. 이제 곧 내려가야 할 시간입니다. 근데 내려가야 할 시간쯤 와서 산길에서 갈림길을 만났답니다. 이제 내려가야 하는데 내리막길이 있고 오르막길에 갈림길이 있는데 내리막길은 안내판이 올라가는 길이라고 표시해 놓고 자기가 봤을 때 보면 오르막길인데 내려가는 길이라는 안내판 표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설마 이 오르막길인데 왜 내려가는 길이라 하고 분명히 지금 내려가는 내리막길에 오르막길이라고 했을까? 그는 스스로 생각하기를 누군가가 장난쳐서 이 안내판을 바꾸어 놓았을 것이라는 자기 확신을 가지고 내려가야 하니까 무조건 내려가는 그 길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가는데 한참을 가는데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산에 가시면 아실 겁니다. 갑자기 어두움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서 그때부터 다시 오르막길이 시작되어 버린 겁니다. 자기 눈에 보여지는 내리막길, 그것이 옳다고 생각했는데 안내판은 분명히 그것이 오르막길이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확신 따라 내려가다가 그는 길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 밤새 죽을 고생을 하다가 겨우 살아났다라는 그런 에피소드입니다. 이건 너무나 좀 그런 예화입니다만 우리의 삶에 이와 같은 자기 확신이 오해를 낳게 되면서 그 오판의 결과는 우리의 삶을 매우 고통스럽게 만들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평소에 이 오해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예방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방할 것인가? 크게 저는 두 가지 주제를 요약해 봅니다. 하나는 평소에 세계와 이웃에 대한 신뢰를 구축해야 합니다. 평소에 세계와 이웃에 대한 타자에 대한 신뢰를 구축하는 것이 오해를 미연에 예방하는 매우 필요한 그러한 훈련이라 생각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신뢰 구축의 가장 근본된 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거룩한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하여 매일 묵상하는 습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발에 등이 되고 빛이 되는 그러한 삶의 습관을 익혀놓지 않으면은 우리는 세상에 대한 불신 속에, 타인에 대한 불신 속에 오해의 늪에 빠지기가 너무 쉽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한 행복한 사람의 길을 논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시편 1편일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랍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이것은 종교적 행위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앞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결국 그러한 것들, 그러한 것에 빠지게 되면은 자기 확신 속에 오해의 늪에 빠지게 되고 오판의 길로 가서 인생은 고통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평소에 그러한 죄인과 혹은 악인들과 오만한 자보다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충만할 때 우리는 그렇게 쉽게 오해에 빠지지 않습니다. 오판의 잘못된 길로 가지 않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이제 가을입니다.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독서의 계절입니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십시오. 정말 시간을 초능같이 여기시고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말씀을 연구하십시오. 말씀을 들으십시오. 말씀이 내 속에 충만할 때는 우리는 세계와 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분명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될 것이고, 그것은 오해의 늪을 우리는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들 평소에 사랑하기에 훈련을 해 가야 합니다. 세계와 타자에 대한 사랑의 훈련 말입니다. 이 사랑의 훈련이라는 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의지와 태도의 문제입니다. 즉 세계와 타인에 대하여 범사에 긍정성을 갖는 것이 사랑의 기본입니다. 세계와 타인, 내 주변의 환경에 대하여 겸손한 태도를 갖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 대하여 함부로 평가하지 않는 신중함을 갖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것이 자연스럽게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있습니다. 이해심이 나아갑니다. 수용하게 됩니다. 이것이 일련의 사랑의 의지적 태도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훈련되어질 때 우리는 쉽게 단순하게 오해의 늪에 빠지지 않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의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 성경 속에 있음을 봅니다. 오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여러 사람들에게 부활체를 나타내 보여주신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무명의 한두 사람이 자기 고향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을 가는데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동행을 하셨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앞뒤로 보면은 그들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고 그들의 대화가 매우 우울한 대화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얘기냐고. 그럴 때 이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답한 얘기가 19절에서 21절까지 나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입니다. 여러분들 아는 익숙한 그런 대화이지요. 이 제자들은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동행함에도 불구하고 제자라 일컬어지며 예수를 보았고 만졌고 들었던 사람들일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이 이미 죽었다라는 자기 확신 속에 있었고 죽은 지 사흘이기 때문에 이제 옆에 이 같이 동행하는 분을 예수라고 전혀 생각할 틈이 없었습니다. 더구나 그들은 나름 성경을 알기는 알았는데 매우 매우 단편적인 지식을 갖고 메시아에 대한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일 뿐 아니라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는 이 단편적인 메시아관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메시아라고 믿었는데 죽어버렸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로마 제국 위에 시온의 그런 나라를 세우지를 않고 죽었으니 우리가 결국은 헛된 짓을 한 것 아닌가 하는 낙심 속에서 그들은 옛 자리로 돌아가는 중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에 대한 단편적인 지식에 의하여서 메시아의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한 참된 지식이 없는 이 제자들은 결국은 예수님조차도 알아보지 못하는 늪에 빠져버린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이들을 그 오해의 늪에서 구원해 주고 계십니다. 그것이 25절에서 27절까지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봅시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들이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의 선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제자들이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온전한 메시아에 대한 지식과 신앙 그리고 기대가 있었다면은 그들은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가 끝이 아니라 그를 통하여 부활의 참된 메시아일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희망을 가졌을 건데, 결국 그들은 말씀의 부족과 말씀에서 결국은 그들은 자기 확신에 빠지고 그 자기 확신에서 예수의 죽음 때문에 그들은 절망의 늪에 빠져버린 모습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메시아의 고난당함 후에 영광에 들어가야 할 말씀을 자세히 설명한 후에 어느덧 그들의 집에 당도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지나치려고 하셨는데 제자들이 그래도 같이 동행하며 대화 나누었던 이 사람을 늦은 밤에 계속 가지 마시고 자기 집에서 하루라도 유숙하고 가라고 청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들어갔습니다. 저녁 먹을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상한 모습이 하나 보입니다. 저녁 먹을 시간에 그 집 주인이 저녁을 준비해서 손님인 예수님에게 대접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건데 뜻밖의 주인과 객이 바뀌어진 모습입니다. 우리 한번 그 본문을 읽어볼까요? 30절 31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런데 음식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주는 사람이 손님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이 하셨어요.
그러므로 이거는 자연스러운 저녁 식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얼마 전에 있었던 바로 유월절 만찬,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나누시던 예수님의 모습이었고, 이것이 결국은 오늘 우리가 갖는 성만찬과 같은 그러한 저녁 식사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들에게 나누어 준 떡과 포도즙은 이미 앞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약속하신 대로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내 살이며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새 언약의 피라 하고 나누어 주는 순간 그들이 먹고 그들이 먹자마자 어떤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리고는 옆에 있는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이제야 그들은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예수님은 그 자리를 벗어나 떠나 버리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물론 이 성찬의 신비는 있습니다. 오늘날 또 성찬의 신비가 오늘날 또 믿는 자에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 떡 자체가, 포도즙 자체가 뭔가 대단한 신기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의미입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그것은 곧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던 그 독생자 당신이 이제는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는 사랑의 음식이었습니다. 단순한 감정의 사랑의 음식이 아닙니다. 자기 전부를 주는 사랑의 음식이었습니다. 자기를 죽이면서, 자기를 내려놓으면서 당신 자신을 음식을 삼아서 제자들에게 줌으로 그들은 그 사랑 속에 눈이 떠여져 버린 것입니다. 예수는, 옆에 있는 예수는 전혀 예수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오판, 오해 속에, 그는 벌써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들의 오해 속에 예수의 사랑의 몸이, 예수의 사랑의 음식이 그들에게 먹여짐으로 비로소 그들은 오해의 늪에서 벗어나게 되고 진실, 진리를 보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절실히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람의 사랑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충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오해의 늪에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남을 함부로 자기 확신 속에서 함부로 재단하고 평가하고 뒷담하지 않습니다.
우리 부목사님 어느 목사님께서요, 주일 오후 예배 때 설교하시며 사모님과의 대화 속의 관계의 얘기를 한번 하며 우리 모두를 정말 은혜롭게 재미있게 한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사모님에게 좀 잘 못할 때는 사모님이 적나라하게 목사님을 나무란답니다. 성질 급한 남자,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남자, 뭐 어떠고 저떠고 그러는데 목사님이 사모님에게 잘해주고 사모님이 사랑을 느끼는 순간 완전히 바뀐답니다. 목사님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현빈이라고 부른다. 우리 속에 사랑이 없으면 남에 대하여 여유가 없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 남을 이해를 못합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쉽게 오해하고 자기 확신 속에 평가하고 판단해 버림 속에서 오늘 우리의 가정에서 부부간에, 우리의 형제지간에, 교회 안에 성도지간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손실을 보는지 모릅니다. 주께서 사랑하여 한 피받아 한 몸으로 여러분들 교회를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에서 부족하고 결핍함을 통하여 우리는 서로를 욕하고 서로를 오해하고 서로를 보지 않는 그런 손실이 오늘 여러분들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을 맺을게요. 오늘 우리는 성찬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 두 가지는 예배의 형식이 아닙니다. 단순한 종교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풍부할 때, 하나님의 이 성찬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의 은총이 풍부할 때 우리는 세계와 타자를 향하여 우리 세상적으로 말하면 내공, 거룩한 내공이 충만해서 여러분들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습니다. 함부로 쉽게 오해의 걸림돌에 넘어져서 여러분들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하지 않습니다. 우리 범어교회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말씀이 풍성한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성찬을 통해 하나님의 참된 사랑이 우리 각자에게 흘러넘치는 사랑의 교회가 되어서 여러분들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모든 인간관계에서 신실하고 진실하게 이해와 용납과 여러분들 배려와 용서와 그리고 세워줌과 존경이 흘러넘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십시다. 오늘 성찬 때문에 제가 설교를 요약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치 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할 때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 불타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잠시라도 기도하고 갑시다. 오해의 늪에 빠져있는 나를 건져내어 주옵소서. 오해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말씀에 충만하고 주님의 사랑에 충만하게 해 주시옵소서. 자신을 두고 우리 교회를 두고 우리 한번 기도하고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와서 예배하는 중에 말씀을 받으며 주의 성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원하시는 기쁨의 행복한 삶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여, 불행한 길을 걸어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하나님 세계와 이웃에 대한 오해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상처를 입고 하나님 늪에 빠진 듯이 살 때가 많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충만한 교회, 주의 사랑이 충만한 우리 범어교회, 주여 그러므로 인하여 세계를 향하여 하나님 품고 나갈 수 있는 참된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주님 믿습니다.
그 사랑 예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위하여 당신 전부를 내어 주시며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독생자를 주시며 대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확실한 변함없는 그 사랑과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증거하며 충만케 해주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예배자들과 온라인으로 예배에 함께하는 주의 백성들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